물고기가 서식하지, 그지?
네.
이십 퍼센트가 뭐 한다고? 뭘 알려주는 거지? 비율을 알려주는 거지?
네.
저 비율은 뭐로 적용된다고? 독립성 확률로 적용된다. 이까지 딱 나와야 돼. 왜요? 이러면 할 말이 없어. 그게 약속이라고.
음.
알겠어? 그게 복습인 거야. 그럼 그 생각을 어떻게 해요? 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끼리 약속하는 거라고, 통계 만든 사람이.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 이 호수에 허리가 꼬부정한 물고기가 어떻다고? <laughs> 이게 중독된 거지. 물고기가, 그래서 물고기야.
네.
저 물고기가 수은 중독이 될 확률이, 비율이 얼마라고?
오후에.
저게 뭐라고? 모비율. 자, 저기서 내가 한 마리를 꺼내. 제가 수은 중독이 될 확률이 얼마야? 그 말이라고.
네. 네.
그 중에서 몇 마리를 뽑았다고?
백 마리를 뽑았.
백 마리 중에 수은 중독에 중, 수은 중독이 되리라 예측되는 마리수는 무슨 분포?
저.
이항분포. 복습. 백 마리 중에 수은 중독에 중독된 놈들의 마리수는 이항분포.
네.
B에 뭐가 돼? 백, 오분의 일. 대충 몇 마리 정도가 중독된다?
음.
스무 마리 정도가 중독될 경우가 가장 흔하다. 표준 편차 얼마가 되느냐? 이십 곱하기 오분의 사를 하면 되니까 십육이 되잖아.
네.
그래서 얼마? 사. 됐어요?
네.
수은 중독된 물고기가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하가 될 확률 구하잖아.
네.
몇 마리 중에서?
음.
백 마리 중에서. 몇 마리 이상? 스무 마리 이상 삼십 마리 이하가 될 확률 계산하자는 거지. 스무 마리 이상 삼십 마리 이하가 될 가능성을 따져라 뜻인 거야. 이해돼요? 이 간격이 얼마야? 십사로 나누면 이 점 오. 답이다 이거지. 자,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걸 말이야 표본 비율로 풀 수도 있어.
네.
그럼 너무 식이 복잡해서, 알겠어? 이렇게 풀어. 오케이?